임진왜란을 겪은 선조, 정말 무능한 군주였을까요? 역사토끼 구독 부탁해요. 오늘날 선조가 욕을 먹는 이유는 임진왜란 때 한양을 버리고 의주까지 도망갔기 때문이죠. 이로 인해 선조는 후대에게 비겁한 군주라고 평가받고 있습니다. 하지만 조선은 왕조 국가였기 때문에 선조가 잡혔으면 왜군에게 항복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. 더 큰 문제는 다른 곳에 있었죠. 첫 번째, 전쟁 중 작전상 후퇴는 얼마든지 가능합니다. 하지만 선조는 한양을 사수할 생각은 하지 않은 채 혼자 살겠다고 백성들을 버리고 도망갔습니다. 임진강을 건넌 뒤 모든 배를 불태워 없애고 왜군이 뗏목을 만들지 못하도록 인근 민가를 모두 헐어버리기까지 했죠. 두 번째, 선조가 한양을 떠난 건 불가피한 일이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평양성은 모인 병력도 꽤 됐고 성의 구조도 방어에 유리했기에 마음먹고 수성전을 펼쳤으면 막을 수 있었을지도 모릅니다. 하지만 선조는 평양성마저 버리고 의주로 갑니다. 임진왜란이 일어난 게 선조의 잘못은 아닙니다. 하지만 선조는 임진왜란 전에 수많은 전쟁 조짐에도 대비를 하지 않았죠. 전쟁이 끝난 뒤에는 모든 승리의 공을 명군에 돌리고 목숨 걸고 싸운 병사들과 백성들은 돌보지 않았습니다. 끝까지 지도자